자, 이거는 뭐 어려운 건 아닌데 이걸 해석하는 게 어려울 것 같아. 그죠? 해석이 어렵다. 이게 무슨 뜻인지 한번 같이 풀어서 한번 쉽게 한번 설명을 해보자. 우선 여기까지는 첫 번째 줄은 이해하겠어요? 자연수 n을, 그러니까 여러분이 어떤 수를 하나 생각해봐. 구라고 한번 해봐. 예를 들어서 아니다, 팔이라고 한번 해봐. 그러면 그 자연수를 n을, 요 팔을 칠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를 이렇게 하자. 이렇게 이렇게 쓰자. 그러니까 알엔 그러면 요 가로 속에 있는 n을 칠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를 표시하는 걸로 하자. 그러니까 팔, 알 팔 그러면 칠로, 이 팔을 칠로 나누면 일이니까 나머지가 일. 알 십이면 역시 십이를 칠로 나누면 나머지는 오. 이런 뜻이죠. 근데 어떤 그 K를 예를 들어서 알케이가 이를 만족시키는, 그러니까 칠로 나누어서 요거, 요 뜻은 요거는 옆에서 시작해서 이거는 K를 칠로 나누어서 칠로 나누어서 나머지가, 나머지가 이가 되는 수를, 를 우리가 K가 되는 거죠. 이 K가. 수를 K, K군. 어? 아이, 뭐 표현이 좀 이상하다. 그죠? 어쨌든 이런, 이런 말이잖아. 의미가 전달되지. 그치? 그러면, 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제일 처음에는 구예요. 자연수니까 지금 이 K가. 그러면, 아, 그 이도 되겠다. 이 처음에. 그죠? 이라는 수는야 칠로 나누면 안 나눠지면 그냥 지가 이가 이라는 게 그냥 나머지죠. 그 다음에는 구고. 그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따라서 K는 칠로 나누었을 때 뭐 M이라고 할까요? 뭐 칠을 M이 일일 수도 있고, 아, 영일 수도 있고, 이일 수도 있고, 삼일 수도 있고, 쭉 이렇게 갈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 M은 정수야. 그리고 이거는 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지. 그죠? M은, N은 정수.
됐습니까? 음. 물론 영 이상이지. 아, 요거, 여기다 이렇게 바꿨을까? 요거는 영 이상인 정수. 왜냐하면 그래야 여기 자연수가 되니까. 요 말, 여기까지는 이해가지, 그치? 아, 그러니까 그런 뜻이네. 그런데 갑자기 밑에서 보니까 K의 백 제곱. 야, 그러면 이거는 백 번을 곱해라는 뜻인데 이렇게 생긴 걸 백 번을 곱해가지고 그걸 칠로 나눠보라 이런 얘기인데 그 백 번을 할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아, 이런 건 어떤 규칙이 있겠구나. 그죠? 규칙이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 그래서 일단은 봐라. K라는 것은 요렇게 돼. 응? 그러면 알케이는 나머지가 이야. 그러면 알케이 제곱은 어떨까? 이거 보세요. 예를 들어서 어, 나머지를 제곱을 해보세요. 지금 이거는 나머지를 제곱해. 근데 요 말을 먼저 하는 것보다 내가 했잖아. 이거를 이렇게 풀이를 해줄게. 지금 이거는 K가 어, 칠 엠 플러스 이니까 K제곱은 칠 엠 플러스 이의 제곱이라고 볼 수 있고, 이거는 사십구 엠 제곱 플러스 어, 사, 칠에 이십팔 엠 플러스 사. 그러면 이거는 칠로 나눠지죠, 여기? 지금 요렇게 해서 칠로 나누는 거잖아. 그러니까 나머지가 뭐야? 사야. 그죠? 그러니까 어차피 K라는 이 수를 제곱을 했을 때 앞에는 다 칠로 나눠지고 나머지만 보면 되죠. 그러면 이 사라는 거는 칠로 안 나눠지니까 얘는 제곱한, 얘는 나머지가 그러면 사겠네. 이렇게. 됐습니까? 얘는 이고. 그러면 또 R, K 세제곱 해보세요. 세제곱이라는 거는, 아, 요거 하나만 더 설명을 할게. 지금 원래 K가 이거잖아. 그죠? 그러니까 칠 엠 플러스 이와 또 이것도, 이것도 칠의 배수지, 그지? 이것도 칠의 배수야. 그러니까 이거를 갖다가 뭐 칠 엠 원이라고 할게. 얘를 얘를 칠의 배수니까 앞에 m이 있으니까 똑같은 걸 뭐 숫자는 다를 테니까 그래서 엠 원이라고 썼다고. 무슨 말인지 얘가? 그리고 가로를 닫으면 안 되고 플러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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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그래서 이거를 전개해보면 결국 역시 칠의 배수 이렇게 하고 전개한 거야. 칠, 칠에 사십구 엠, 엠 원 또 플러스 사, 칠에 이십팔, 사, 칠에 이십팔 엠 또 이렇게 하면 플러스 십사 엠 원 그 다음에 플러스 팔이야. 근데 여기서 지금 이거는 케이 세제곱이다. 여기다 쓸게. 케이 세제곱. 이렇게 하면 이거 여기까지 다 칠의 배수지. 칠의 배수. 그러면 끝에 있는 요 팔이 칠로 나눈 나머지입니까? 근데 나누어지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칠 더하기 일 해서 얘가 나머지죠. 그죠? 그래서 나머지 이건 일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면 이제 알 케이 사제곱을 해보는 거야. 왜 자꾸 그렇게 해요? 어떤 규칙을 찾아내야 되니까 백 번까지는 어떻게 저걸 다 하냐고. 그러니까 어떤 규칙이 나오겠지. 케이 사제곱이라는 건 이거를 네 번 곱하면 되는 거잖아. 그죠? 그러니까 얘를 이거를 네 번 곱하면 케이 사제곱이니까 이거를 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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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러면 어차피 나머지만 보면 되는 거야. 그래서 나머지만 보면 돼. 그러니까 이거를 또 제곱을 해. 그럼 십육이 되잖아. 무슨 말인지 이해가? 그러니까 봐라. 그냥 이거를 치, 얘네를 내가 뭐라고 할까? L이라고 한번 해볼까? 어? 여기 요 말 놓치면 안 돼. 이거를 L이라고 하면 L 플러스 사가 이거를 제곱한 게 이 케이 사제곱이 되는 거야. 이걸 여기다 쓰면 안 되겠다. 그치? 여, 여기다 쓸게. 케이 사제곱은 얘를 L이라고 한다면 L 플러스 사를 제곱하는 거야. 그러면 결국 이거는 봐라. L제곱 플러스 팔 엘 어, 플러스 십육인데 어차피 얘는 칠의 배수. 칠의 배수. 얘도 칠의 배수. 이것도 칠로 나누어지니까 십사 더하기 이라 그래야지. 그래서 실제 나머지는 얘가 되는 거지. 이거는 이라고 봐야지. 그치? 그러면 여기 이가 떴잖아. 다시 나오잖아. 그러면 한 번만 더 보여줄게요. 공부하는 거니까. 오 제곱은 그러면 나머지가 일이 나올 거야. 그럼 오 제곱은 어떻게 하느냐? 얘네 둘이 곱하면 되잖아. 그럼 나머지끼리만 봐. 이렇게 이렇게 둘이 곱하면 사잖아. 나머지끼리만 보면. 그러니까 봐. 이, 사, 일, 이, 사. 그 다음에 일 나온다 봐라. 알, 케이 육승 해볼래? 육승은요, 여기다가 얘하고, 어? K하고 하면 되잖아. 이렇게. 이렇게 곱하면 K 육승이 되잖아. 육승이는 여기 일하고 여기 오니까. 그치? 그러면 이, 사, 팔 아니야, 이거. 나머지끼리만 본다면 이 곱하기 사는 팔이 되고, 이 팔은 칠 더하기 일이니까 역시 이, 사, 일, 이, 사, 일. 이제 규칙을 봤지? 응, 규칙을 봤어. 그러니까 K의 백승은 어, 나머지가 K의 삼 제곱에 삼십삼 제곱하고 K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계속 반복될 거니까 이, 사, 일, 이, 사, 일, 이, 사, 일, 이, 사, 일 반복되고 마지막 백 번째는 다시 K랑 같은 거잖아. 그치? 그래서 K번일 때는 나머지가 이였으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래서 이 답은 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